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왕 예수님.
스가랴, 스가랴.
주여 말씀하옵소서. 제가 여기 있나이다.
너는 이렇게 예언하라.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수님께서 태어나기 500년 전에 왕으로 오시는 이 예언이 이루어질 때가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며칠 앞두고 에브라임에서 베다니로 다시 오셨습니다. 이 소식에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자 몰려왔습니다.
너희 둘은 맞은 쪽 마을로 가거라. 거기에 들어가서 보면 아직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새끼 나귀 한 마리가 매여 있을 것이다. 그것을 풀어서 끌고 오너라. 혹시 누가 너희에게 왜 푸느냐고 묻거든 주님께서 그것을 필요로 하십니다 하고 말하여라.
예, 그리하겠습니다.
이것 좀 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곳에 나귀 새끼가 있어.
그래, 이 나귀를 예수님께 데려가자.
그들이 새끼 나귀를 푸는데 나귀 주인이 그들에게 말하였습니다.
이보시오. 왜 나귀 새끼를 푸시오?
주님께서 필요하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가져가시오.
이리하여 이들은 새끼 나귀를 끌고 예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제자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 나귀의 등에 펴고 예수님을 태웠습니다. 예수께서 나아가시는데 제자들이 자기들의 옷을 길에 깔았습니다. 사람들은 종려 나뭇가지를 흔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느덧 올리브 산의 내리막길에 이르셨을 때에 사람들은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왕이여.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이때 어떤 바리새인은 말하였습니다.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예루살렘 가까이 이르렀을 때 예수님은 행진을 잠시 멈추시고 예루살렘 성을 바라다 보셨습니다. 메시아를 거절하고 배반한 이 성에 다가올 멸망을 생각하시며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예루살렘아, 오늘 너도 평화에 이르게 하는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터인데, 그러나 지금 너는 그 일을 보지 못하는구나. 그 날들이 너에게 닥치리니 너의 원수들이 토성을 쌓고 너를 에워싸고 너를 사면에서 죄어들어서 너와 네 안에 있는 내 자녀들을 짓밟고 네 안에 돌 한 개도 다른 돌 위에 얹혀 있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너를 찾아오신 때를 네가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다시 행렬을 계속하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누가 오신 것이야?
갈릴리 나사렛에서 선지자 예수가 오셨소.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많은 무리의 환영을 받으시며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둘러보시고 다시 베다니로 돌아오셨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임금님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일입니다. 예수님은 왕관을 쓰고 많은 군인들의 호위를 받으시며 성에 들어오시지 않았고 예언된 대로 겸손하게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죄를 정복하기 위해 오신 왕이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환영하고 영접하였으나 이를 바로 알지 못한 이스라엘은 결국 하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결과 앞으로 이들에게 이루어질 재난을 생각하며 예수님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가 되고 참된 왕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따라하세요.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마태복음 21장 9절.
마태복음 21장 9절.
참 잘했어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